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메타버스, 매주 타는 버스를 통해서 전국 곳곳의 마을 주민들로부터 절절한 꿈과 소망을 전해 들었습니다. 대전환의 시대, 공정성장의 무대 역시 마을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가 발전하고 일자리가 많아질 수 있도록 지역 맞춤형 산업, 에너지, 교통, 생활환경 인프라 구축을 저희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미루지 않겠습니다. 주민 참여를 바탕으로 지방정부가 계획하고 중앙정부가 이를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자치분권과 재정분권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자치경찰과 교육자치도 강화해서 보다 안전한 마을을 만들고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재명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역임하면서 국토균형 발전이 얼마나 시급한 과제인지 잘 알게 됐습니다. 그 마음으로 전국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주민들에게 약속드립니다. 골고루 잘 사는 균형성장 대한민국, 나와 우리 이웃을 위해 앞으로 제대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안산은 수많은 중소기업 노동자의 피와 땀으로 대한민국 산업화를 이끌어온 경제발전의 주역이었습니다. 또한 안산은 국내 최초의 계획도시로서 좋은 주거 환경과 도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산업 환경 변화로 주력 업종은 쇠퇴하고 대다수 업체가 영세화되면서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안산에도 변화의 바람이 필요합니다. 이십 년을 끌어오던 신안산선이 드디어 착공돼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기다리고 있고, 수인선 개통으로 인천, 수원, 용인, 분당 이동이 편리해졌습니다. 장상지구, 신길지구 신도시 개발로 인구 역시 증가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안산의 미래를 결정할 골든타임입니다. 사통팔달의 편리한 교통과 우수한 주거 환경을 갖춘 도시, 미래 산업을 선도하고 풍성한 문화가 살아있는 수도권 서남부 최고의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첫째, 지티엑스 C 노선의 안산 연장을 추진하겠습니다. 지티엑스 노선의 안산 연장은 안산 교통을 획기적으로 바꿀 것입니다. 안산의 재도약을 위한 우수한 인재와 기업 유치를 위해 교통 인프라 확충이 필요합니다. 지티엑스 C 노선의 연장으로 안산의 중소전략산업 경쟁력과 안산 시민의 교통 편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안산을 서울 삼십 분대 생활권으로 만들겠습니다. 둘째, 구도심의 공영주차장이 확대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공영주차장에 첨단 주차타워를 건립하면 주차 공간이 획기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또한 공원 등 국공유지에 지하주차장이나 노상주차장을 건립하여 안산시가 편리하고 안전한 도시가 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안산을 제조업 중심의 도시에서 미래 신산업 혁신도시로 재도약시키겠습니다. 안산 강소연구개발특구의 알앤디 사업비 지원, 세제 혜택 등 다양한 행정재정 지원으로 기술 발굴 이전과 창업 및 기업 성장이 선순환되는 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반월 산단 내 기술력을 갖추거나 발전 전망이 높은 업체를 발굴 육성하여 독일식 강소기업 단지로 거듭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안산시가 미래형 자동차 산업과 같은 신성장 업종을 유치하도록 지원하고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넷째, 안산중앙역 역세권 개발 사업을 지원하겠습니다. 중앙대로 지하화를 검토해 교통정체를 해소하고 상부 광장에는 청년 창업, 문화 예술 공간을 마련해 신구도심 간 단절 문제가 해결되도록 돕겠습니다. 다섯째, 상록구의 청소년 전용 실내 수영장 건립을 지원하겠습니다. 안산은 학생 수에 비해 수영시설은 부족합니다. 안산의 청소년들이 안전하게 수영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청소년 전용 실내 수영장이 원만히 건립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여섯째, 단원구 원곡동 일대의 다문화 국제문화거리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안산시가 추진하는 다문화 국제문화거리에 국제문화센터와 외국어 연수관 등을 건립하고 대규모의 공영주차장을 만들어 각국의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관광명소가 되도록 돕겠습니다. 일곱째, 대송단지가 미래산업의 혁신성장지구로 조성되도록 돕겠습니다. 현재 조성 중인 대송단지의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검토하겠습니다. 이에 더해 신재생에너지, 첨단산업과 해양 마이스, 지식기반 미래농업이 복합된 혁신성장지구로 발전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열어갈 안산의 변화 제대로 하겠습니다. 새로운 안산, 살기 좋은 명품 도시 안산, 안산을 위해, 나를 위해 이재명.